지금부터 2부 순서로 성탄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동부 대표로 지금 우리가 1학년, <laughs> 자, 2학년 학생들이 올라왔습니다. 대표 인사 먼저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메리 크리스마스. 저희는 서귀포 명성교회 아동부 정아민입니다.
오하열 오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육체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아주 기쁜 날입니다.
동방박사들처럼 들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처럼 천사들의 노래처럼 저희도 기뻐하여 겸백하고 싶어요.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의 동생, 형아, 누나들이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드리기 위해 아기 예수 나셨네 성극을 준비했어요.
저희가 조금 실수하는 것이 있더라도 귀엽고 예쁘게 봐주세요.
지금부터
성탄 발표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저희들이 아동부가 인원수가 적다 보니까 유치부랑 우리 저학년 1, 2학년 학생들이 나와서 율동하겠습니다.